다 내가 로열티를 지급하는 상황이면 M으로부터 그 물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반증으로, 거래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 반증으로 볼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수입국에서 얻어진 원료로 어, 좀 보시면 로열티 I가 이번에 M의 원료를 사용하든 국내 공급자의 원료를 사용하든 상관없이 M한테 지급한다, 지급해야 한다 라면 반드시 M의 원료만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열티를 지급해야 된다는 상황이면 역으로 결론은 M으로부터 구매하기 위해서 로열티를 반드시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결론입니다. M의 원료를 사용하든 국내 공급자의 원료를 사용하든 관계없이 M한테 지급한다. 이 표현 그러면 판매 조건이 아니다. 이렇게 연결하십시오. 공고의견 사 점 오는 거래관계는 뭐 간단할 수 있는데 어, M의 원료를 사용하든 국내 공급자 원료를 사용하든 다 지급한다라고는 M의 원료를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야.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자, 사 점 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자는 외국 제조사 M으로부터 어, 농축물을 두 번에 걸쳐 별도로 구매한다. 뭐 요거는 어찌 보면 간단한데, M은 수입을 위해 특정 판매 조건에 따라서 희석한 후에 판매할 때 물품에 부착될 수도 있고 부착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어, 상표권을 보유하고 있는 건 어쨌든 제조사 M이죠. M이 보, 어, 그 상표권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떤 물품은 어, 부착되어서 어, 판매되기도 하고 어떤 물품은 부착되지 않고 판매되기도 하는데, 상표권을 부착하지 않고 판매되는 물품에 대해서는 지급 의무가 없고, 그 다음에 상표권을, 상표를 부착해서 판매하는 물품에 대해서는 지급 의무가 발생한다. 그러면 당연히 두 개를 구분해야 된다. 밑에 육십구 페이지에 세 번째 줄, 첫 번째 구매에서 농축물은 숙대 지불되는 요건은 상표를 부착하지 상태로 전매된다. 두 번째는 수입을 위한 판매 조건으로 사용료 지급 요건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판단은 당연히 첫 번째 구매는 상표를 부착하지 않은 상태로 전매되고 사용료 지급되지 않으므로 가산청 거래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두 번째는 관련성도 충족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M이 요구하는 사용료는 수입물품에 대해서 실제로 지급하는 지급하는 가격에 관련성 충족하고 거래 조건도 충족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산돼야 된다. 두 개로 나눠야 된다. 요, 요 상황입니다. 요, 요 상황. R을 지급을 하는데 상표 부착, 상표를 부착하지 않고 두 개의 거래 형태입니다. 상표를 미부착하는데 결국은 요거는 관련성 거래 조건을 모두 충족하지 않고 요거는 부착해서 파니까 관련성 거래 조건을 충족한다는 이야기.
요거에 대해서 R 지급 의무가 발생한다. 얘에 대해서 R 지급 의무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지급 의무가 없고 요거는 지급 의무가 발생하는 얘에 대해서 지급하니까 요거는 관련성 거래 조건, 요거는 별도로 판단. 아까 사 점 오와는 다르죠. 그거는 얘든 얘든 국내에서 구매, 요거는 판매되는 형태고 내가 수입하는 물품이 국내에서 구매하든 수입 그 S로부터 M으로부터 구매를 하든 상관없이 그로 인해서 만들어진 물품에 대해서 모두 지급한다 이런 개념이고, 지금 이거는 얘에 대해서는 지급 의무가 발생하지만 얘에 대해서 지급 형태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렇죠. 어, 첫 번째는 어, 좀 이거, 이거 판매 형태 일과 이가 바뀌었나요? 어, 요건 미부착, 요건 부착이라고 돼 있죠. 어, 요건 바뀌었네요. 요건 미부착이고 바뀌었. 어쨌든 그건 똑같습니다. 처음에 여기는 첫 번째는 어, 부착하지 않고, 두 번째는 요 판매 형태 일이 미부착이고 여기 그러네요. 미부착. 여기 부착이네요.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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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돼 있습니다. 자, 권고의견 사 점 칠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점 칠도 조금 어렵긴 한데, 사 점 칠은 판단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핵심이 뭐냐, 판매자한테 지급하는 권리 사용료를 포착해라 라는 게 핵심이에요. 판매자한테 지급하는 권리 사용료를 포착해라. 내가 권리, 그러니까 구매자가 부담하는 권리 사용료로서 지금 판매자인 제작자와 권리 사용료 계약을 서브 라이센스로 맺었어요. 서브 라이센스를 맺었는데 원 음악가가 받는 로열티와는 상관없이 구매자인, 수입자인 I가 판매자한테 지급하기로 약정한 고 라이센스 계약에 따른 지급 금액을 가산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요 결론은 요거예요. 이제 무슨 말이냐. 음악가 A가 음반 제작자 R한테 먼저 라이센스를 허여했어요. 그리고 이제 음반 재현, 배포, 판매권을 허여했습니다. 허여를 하고 계약 체결이 요 있죠. 일 있죠. 그리고 어, 다시 이 음반 제작자가 어, 수입자한테 어, 이 서브 라이센스, sub assign을 맺었어요. 이 양도에 재허여를 했습니다. 재허여. 허여하고 재허여했어요. 그러니까 구매자 입장에서는 로열티 지급의 의무는 이 sub license, sub assignment, sub license 계약에 따른 지급 의무가 발생한 거예요. 얘와 얘의 관계 보지 않는 거예요. 저 우리가 아까 요것도 마찬가지죠. 얘와 얘의 관계를 보는 거죠. 얘와 얘의 관계를 보는 거죠. 나는 판매자한테 로열티를 준 거잖아요. 그렇죠? 판매자한테 지급하는 그 금액, 부담하는 그 금액. 그러니까 얘 여기서 발생하는 비용이 만약 십 퍼센트고 얘에서 발생하는 게 팔 퍼센트다 내지는 또 십이 퍼센트다 라고 하면 얘를 가산할 게 아니라 얘를 가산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보면 음악가가 먼저 허여를 하고 음반 제작자가 다시 재허를 할 때, 이거는 음반 재현 배포 판매권인데 얘가 얘한테 할 때는 배포 및 판매 허여 계약을 맺은 거예요. 음반 재현은 없어졌죠. 얘가 재현했으니까. 그렇죠? 얘는 얘한테 재현, 얘는 재현했잖아요. 재현하고 판매하는 판매 서브 라이센스를 맺은 거예요. 다 받아가 이렇게 맺은 거예요. 십 퍼센트일 수 있고 얘가 다시 십이 퍼센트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복제권까지 합쳐졌으니까. 내지는 팔 퍼센트 상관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는 내가 지급한 십 퍼센트를 매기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관련성과 거래 조건을 충족한다는 전제하에 과세를 하되 십 퍼센트를 매기라 이 이야기입니다. 그거를 빼면 나머지는 사실은 어렵지 않은데 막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놨는데 사 점 칠 핵심은 그 부분입니다. 어, 일 번 A는 전 세계에서 재현 생산, 마케팅 및 공급 유통권을 양도하는 대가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밑에 보면 어, R은 I에게, 밑에 세 번째 줄 일, 일 항에 paragraph 일에 R은 I에게 마케, 마케팅 공급 유통 재양도한다라고 sub assigns라고 합니다. 서브 라이센스를 매기는 거예요. 재양도했다. 십 퍼센트를 매긴다. 십 퍼센트를 달라고 했다. 다음과 같은 견해를 표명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와 R의 공급 유통 판매에 대한 결과로서 I는 해당 금액을 지급한다. 이 표현이 자꾸 나오는데, 공급 판매 계약에 대한 결과로서 공급 판매 계약에 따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거는 내가 공급 판매 계약에서 I가 R한테 로열티를 지급하지 않으면 레코드판을 구매할 수 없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그 표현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공급 및 판매 계약의 결과로서 그 계약에 따라 I가 해당 금액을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판매 조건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R은 자신의 상업적인 보호하기 위해서 I가 이러한 조건에 동의하지 않았다면 I에게 음반을 판매하지 않았을 것이다. 않았을 것이다. 이거는 어찌 보면 아까 이 상황 비슷하죠. 그렇죠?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개념인데 이건 지금 서브 라이센스 이런 표현은 해놓지 않았고, 내가 지급하면 내가 지급하면 원래 돌려준다. 지급하면 이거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요, 이 조건에 따라서 이 계약에 따라서 라이센스를 지급하는 거고 물품도 가져오는 거죠. 이 조건에 따라서 물품도 가져오고 라이센스를 가져온다는 이야기.